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사 년 십팔 회차 축구 승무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십칠 회차가 일 등이 이백오십일 명이 나왔습니다. 아, 일 등 상금도 백칠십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 뭐 세금 띄면은 한 백사십만 원 정도 나오겠네요. 아, 참고로 한국이 이겼으면은 돈 십만 원 정도나 나올까 말까 그러겠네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렇듯이 그런 게임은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. 사실은. 아, 저도 어차피 멤버십 분들한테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. 돈 만 원짜리 하나 우리 가볍게 즐겨보자고 올려드렸으나 삼 등 한 구자, 사 등, 사 등 두 구자 이렇게 나왔네요. 이것도 칠천 원 손해봤습니다. 십만 원 찍으셔갖고 일 등을 못하신 분들은 또 손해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항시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릴 때는 제가 레저로 가볍게 즐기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이번 회차 십팔 회차는 또 특이하게 미국 메이저리그 사카하고, 어, 제이리그 투가 들어왔습니다. 참 게임만 붙이면은 오십 퍼센트는 띄어 먹으니까 판때기를 붙이는 사람만 돈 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유저분들은 늘 오십 퍼센트를 만 원을 주면은 내 오천 원을 뜯어 먹어 가고 그 돈을 가져가라는 구미가 돼 있는 것이죠. 아, 구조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고 우리는 늘 해왔던 거니까 또 도전할 수밖에 없다는 구조가 돼 있어요. 어, 그래도 또 어찌됐든 노력을 해서 일 등을 해갖고 거금을 챙기면은 그만한 보람은 또 더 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늘 도전하는 것이죠. 자, 십팔 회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찌됐든 아, 이거는 작년 것이고요. 이제 올해 거는 또 밑으로 내려가면 있어요. 자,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미국 메이저리그 시작하고, 자, 팔 번부터는 제이리그 투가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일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자, 올랜도 대, 자, 올랜, 올랜도 시티 대, 어, 오스틴이죠. 오스틴 에프씨입니다. 이게 일 번 경기인데, 아, 지금 비교해 보면은 지금은 음, 제가 봐서는 승무 사이드로 보입니다. 승무 사이드로 보이는데, 아, 무승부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. 지금 배당은 올, 홈팀 올랜드시티로 가 있는데 올랜드시티가 일 무 삼 패고 현재 일 무 삼 패고 오스틴 에프씨는 삼 무 일 패입니다. 아, 순위는 거의 뒤에서 밑에서 놀고 있죠. 실질적으로 이 리그는 동부 서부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총 스물아홉 개 팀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각 리그마다 이렇게 뭉쳐서만 하는 게 아니라, 아, 상대방 리그로 넘나들면서 게임을 하기 때문에 사실 비교 대상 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팀과 팀 간의 사이를 저는 비교를 하면서 나름대로 찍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승무 사이드로 보이는데 저는 아, 단폴로 가려면은 무 쪽이 좀 낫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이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이 번 경기는 토, 토론토 대 애틀 유나이티드입니다. 애틀란타 유나이티드죠. 자, 요거는 또 비교 대상을 또 해보니까 요거는 무승부가 제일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네요. 아, 물론 제가, 아, 선수들이나 뭐, 이 뭐 다양한 그 내용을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실질적으로 어, 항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도 늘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그냥 제가 공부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입니다. 아, 뭐 타 유튜버들은 뭐 사사이 포메이션이니 뭐 그 포메이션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. 뭐 사사이를 하면은 뭐 삼오이를 하는 팀한테 일방적으로 밀린다든가 그런 내용이 있어야지, 그런 내용조차도 없는 내용은 굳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다는 전 생각이 듭니다. 그냥 단순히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. 자, 이 번 경기는 단순하게 비교해 보면은 제가 봐서는 무가 제일 안정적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번은 무승부를 선택하려고 하-, 합니다. 자, 삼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아, 밴쿠버 대 밴쿠버 화이트 대 레알 솔트죠. 아, 요거는 어, 홈팀이 정배당을 받았는데 제가 봐서는 정배를 부러뜨리는 게 좀 낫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무와 승을, 아, 무와 패를 좀 선택을 하고 싶습니다. 무와 패를 선택을 하고 싶은데, 아, 요것도, 어, 뭐 폴더스 줄이려면은 또 어느 걸 하나를 부러뜨려야 되겠죠. 그러려면은 무를 좀 부러뜨리는 게 좀 낫지 않은가, 역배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사 번 경기 보겠습니다.
자, 사 번 경기는 세인트 대 아, 디씨 유나이티드입니다. 아, 요것도 어, 제 나름대로 보면은 요것도 무패로 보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아, 지금 음, 요번에 들어와 있는 팀들이 대다수가 홈팀이 정배를 다 받았는데 제가 공부한 내용은 역배 쪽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물론 그것도 제가 보는 사견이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은 홈이 좋아 보이시면은 홈을 찍으시길 바랍니다. 요것도 제가 봐서는 무패 사이드로 좀 보고 싶어요. 이렇게 무패. 자, 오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자, 오 번 경기는 콜로라도 래피고요. 어, 휴스턴입니다. 요거 휴스다이죠. 아, 오 번 경기도 홈이 정배를 받았는데 이것도 비교를 막 해보니까 열심히 노력을 해봤는데 이것도 무패 사이드가 좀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왜 그렇게 보이는지는 뭐 그냥 제가 공부하는 방송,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그냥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늘상 정배를 보시면은 홈승을 찍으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제가 생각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늘상 전달하는 것 뿐입니다. 자, 요것도 제가 봐서는 무패 사이드를 보겠습니다. 자, 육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육 번은 엘에이에프씨고요. 내슈빌입니다. 내슈빌. 아, 요거는 생무를 가 제일 안정적으로 보여져서 생무를 선택하겠습니다. 자, 칠 번 경기 넘어가 볼게요. 자, 칠 번 경기는 어, 세너스와 시애틀 사운입니다. 시애틀 사운. 요것도 무승부만 보이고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보면은, 아, 요것도 지금 보면은 홈팀이 사 전 사 패인데 홈 정배를 받았는데요. 이것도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무가 제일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. 이것도 생무로 가는 걸로 결정하도록 해볼 겁니다. 자, 다음 이제 제이리그 투 보겠습니다. 자, 제이리그 투는 팔 번 경기 이와키 대 야마가입니다. 이와키 대 야마가인데 요거는 승이 좋아 보입니다. 그냥 승을 찍는 걸로 결정하겠습니다. 자, 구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자, 미토 대 제프 유나이티드입니다. 아, 요것도 음, 요거는 승무 사이드로 지금 결정을 했어요. 어, 단순 비교도 해보고 내용도 좀 찾아보고 막 해봤는데 그래도 승이 좀 낫지 않겠나. 요거는 아, 이상하게 이번에 승무패 들어와 있는 것이 제가 보는 게 다 역배가 많습니다. 뭐 열네 경기 중에 한 아홉, 열 경기는 다 역배로 보이네요. 이것도 원정팀 제프가 정배를 받았는데 저는 홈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비교 대상을 해보니까 홈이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. 순위는 물론 제프 유나이티드가 앞서 있지만 제프 유나이티드는 어, 지금 보시면은 십육 위 후지에다를 잡았고, 어, 꼴찌팀인 군마를 잡았어요. 이 두 팀 다 약체를 잡았다 해서 이 팀이 정배 받을 일은 없을 것 같고, 어, 미토는 지금 보시면은 고후 삼 위 팀인 고후한테 석패를 했고요. 어, 센다이한테도 석패를 했습니다. 센다이는 육 위고요. 어, 그리고 오카야마는 지금 일 위죠. 지난 경기 일 위한테도 영 대 일로 석패를 할 정도면은 제가 봐서는 미토가 훨씬 더 낫지 않나 이렇게 비교 대상을 그런 식으로 잡아봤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구 번 경기는 승무 사이드로 좀 보고 싶습니다. 역배를 본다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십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십 번 경기는 시미즈 대 야, 야키타입니다. 야키타가, 야키타가인데, 어, 요것도 제가 봐서는 시미즈가 좀 유리해 보이죠. 시미즈가 정배를 받았고, 지금 보면 두 팀 다, 어, 다섯 게임씩을 치렀는데 다들 정배를 받은 팀들입니다. 그만큼, 어, 오즈메이커에서 얘네들을 강팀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, 어, 배당에서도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팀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제가 봐서는 홈팀 시미즈가 좀 유리해 보입니다. 요것도 승무 사이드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이지네요. 시미즈가 배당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요거는 뭐 승무에서 하나를 지우려면은 여러분들은 무를 지울 것인지 승을 지울 것인지 한번 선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십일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자, 십일 번 경기를 보시면은, 아, 요거 지금 하위 팀들끼리 맞대결입니다. 지금 보시면 십육 위, 십칠 위 딸싹 붙어있는 두 팀 간의 대결입니다. 아, 이게 승무패 지우개 찬스를 쓰시든지 아니면은 무승부를 가시는 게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지네요. 자, 십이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십이 번은 야마구, 야마구치인가요? 야마구치랑 에히메입니다. 에히메가, 어, 에히메입니다. 요거는 제가 봐서는 승무를 가는 게 제일 유리해 보여요. 그래서 승무 사이드로 보고 싶습니다. 아, 야마구치가 정배당을 받았듯이 홈이 좀 조금은 미세하게나마 앞서 보인다는 것이죠. 자, 십삼 번 경기 보겠습니다. 아, 바렌나 대 고후입니다. 아, 고후는 삼 위고 바렌나는 지금 팔 위입니다. 그렇듯이 두 팀 다 상위 팀에 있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고후가 이것도 정배당을 원정팀이 정배를 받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, 저는 역배가 좀 많이 보이는 경기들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승무 사이드로 좀 보고 싶습니다. 자, 십사 번 경기 마지막 경기입니다. 자, 가고시마 대 요코에프씨입니다. 아, 요거는 요코에프씨가 정배를 받았습니다. 원정팀이. 그러나 요거 생무가 제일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래서 요건 무승부만 선택하는 걸로 결정을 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아직 구입은 안 했고요. 저도 내일, 아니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죠. 벌써 열, 이제 한 시가 막 지나가고 있네요. 아, 시간을 쪼개가면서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일 등 잡기가 참 쉽지만은 않네요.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, 아, 지금 일 번 경기 승무, 이 번 경기는, 이 번 경기는 무승부, 삼 번 경기 승무가 보이는데 이거 승을 지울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. 칠십 퍼센트 날라가면은 또 독식에 가까워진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아, 이런 경기를 주로 좀 좋아합니다. 아, 부러뜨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고민을 좀 하겠습니다. 자, 사 번 경기도 육십 퍼센트가 세인트로 가고 있는데 저는 역배로 무패로 좀 가고 싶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 번 경기 요것도 무패 좀 보겠습니다. 무패. 아, 지금 요 빨간색으로 칠해 놓은 거는, 아, 요걸 찍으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요 고민을 했다가 찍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육 번 경기는 무승부, 칠 번 경기는 승무 사이드로 보고, 팔 번 경기 승, 구 번 경기 승무, 요것도 역배죠. 자, 십 번 경기 승, 십일 번 경기는 무승부, 십이 번 경기 승무, 십삼 번 경기도 승무, 십사 번 경기는 무승부. 그래서 요 빨간 거를 제하시면은 육만 사천 원인데 육만 사천 원을 또 투자해야 되는지 고민스럽고요. 아, 요쪽 라인은 아, 제가 초안을 좀 잡았었는데 초안은 이렇게 나왔던 것을 다시 되짚어 봐 갖고 봤더니 지금 말씀드린 내용 이렇게 육만 사천 원에 요 빨간 거는 요 변수라는 것이죠. 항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걸 금액을 다 찍을지 또 압축본을 또 찍을지는 저도 아직 결정을 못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 방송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셔서 상위 당첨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방송이 좀 좋아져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물을 늘 내줬으면 좋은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이죠. 아, 늘 말씀드리지만 참 일 등 잡기 너무 어려워요. 이렇게 쉬워 보이는 것도 결국엔 빠져나간다는 것이죠. 제가 구만 육천 원짜리를 찍을까 하다가도 찍어갖고 일 등이 된들 한국이 만약에 이겼으면은 그 돈 또이또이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그림에서는 더더욱 소액으로 찍는다는 것입니다. 아, 우리 구독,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도 금액을 늘려서 찍으셨는데 이 등 되셨다 그러는데 이 등을 돼도 돈 투자한 가치에 손해를 꼭 보게 돼 있는 게 이 승무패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니까 적은 금액으로 어떻게 하면은 남이 안 찍는 거를 찾아가서 찍을 것인지를 고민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. 아, 그래서 십칠 회차는 제가 방송을 안 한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. 방송을 하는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. 그래서 십칠 회차는 쉬었다는 점 말씀드리고, 아, 댓글에, 아, 글이 올라왔길래 제가 십칠 회차는 쉬겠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십팔 회차는 또 다시 시작하고, 또 십구 회차는 상당히 어려운 게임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십구 회차는 지금 보시면은 또 아시안컵, 아니 아시안컵이 아니라 월드컵 예선전이 다시 들어와 있고요. 이십 회차는 또 라리가, 아, 라리가랑 이피엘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십일 회차도 또 보시면은 이게 엘에이비디씨죠. 엘에이비디씨가 또 들어왔어요. 그냥 판때기만 막 열어놓으려고 상당히 그러는가 봐요, 토사장이. 이십이 회차도 벌써 또 올라와 있죠. 이게 단순히 리그 하나만 바-, 보기도 어려운 경기를 이, 이것도 집어넣고 저것도 집어넣고 계속 판때기만 굴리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도 조심해서 다가가시고, 아, 모두 모두 늘 건승하시기를 저는 응원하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 십팔 회차 축구 승무패, 아, 예, 늘보형의 짧은 영상이지만, 아, 그냥 예상해 봤습니다. 아, 제 예상과 여러분의 예상이 같으시면은 그건 같이 가시고, 아, 여러분의 예상을 늘 먼저 생각하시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방송 마치겠습니다. 벌써 새벽 한 시 십 분이 돼 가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방송 마칩니다.